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러나 소금이 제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다시 짜게 할 수 있겠느냐? 아무 쓸모가 없으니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짓밟힐 따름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자리 잡은 고을은 감추어질 수 없다. 등불은 켜서 함지 속이 아니라 등경 위에 놓는다. 그렇게 하여 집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비춘다. 이와 같이 너희의 빛이 사람들 앞을 비추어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소서 성령님, 이와 같이 너희의 빛이 사람들 앞에 비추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 안녕하세요. 예, 잘 지내셨어요? 예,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세상의 빛이고 소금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빛은 아무리 작다 하더라도요, 한 줄기의 빛은 어둠이 사라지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볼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능력도 가지고 있어요. 소금은 녹아들어서 녹아든 대상 전체를 완전히 변화시키는 그런 힘을 갖고 있습니다. 그죠? 소금 한 숟가락이 맛이 더럽게 없던 찌개가 겁나게 맛있는 찌개로 바뀌게 되죠. 존재가 바뀌게 하는 힘, 그리고 볼 수 있게 해주는 힘. 우리가 세상 안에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볼 수 있게 빛이 되어주는 그 삶이 무엇이냐? 오늘 복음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 그러니까 우리들의 착한 행실이 빛이 되어줘서 사람들이 하늘에 계신 하느님 아버지를 바라볼 수 있게 해주는 것. 이게 세상의 빛으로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죠. 그리고 오늘 일독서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 양식을 굶주린 이와 함께 나누고 가련하게 떠도는 이들을 네 집에 맞아들이는 것, 헐벗은 사람을 보면 덮어주고 네 혈육을 피하여 숨지 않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너의 빛이 새벽빛처럼 터져나오고 너의 상처가 곧바로 아물리라. 그러니까 이웃에게 내가 나눔을 실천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게 신앙인이 드러내는 빛이라는 것을 일독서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마태복음 25장에 보면은 최후의 심판 때도 비슷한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 이 형제들 중에 가장 작은 이에게 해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준 것이다. 이게 우리가 이웃에게 예수님의 빛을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죠. 15년 전쯤에 저는 새신부가 되고 한 달도 안 돼서 아버지가 뇌출혈로 쓰러지셨었어요. 그리고 나서 시골에 있던 동창 신부가 본당 신부님이 자동차 사지 말라고 해서 차도 없었던 신부입니다. 그 소식을 듣고 저녁 미사 끝나고 농협에 가서 ATM 기계에서 자기 통장에 있는 돈을 다 뽑아가지고 봉투에 넣어서 택시를 타고 대전에 있는 병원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에게 저벅저벅 걸어오더니 돈 봉투를 손에다 탁 올려놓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재덕아, 아버지 안 돌아가실 거요. 내가 죽도록 기도할 거요. 힘내. 그리고선 그 신부님이 그 택시를 타고 다시 자기 본당으로 갔었습니다. 그때 돈이 무진장 많고 많은 돈을 주고 그러진 않았어요. 하지만 저는 사제가 되어서 처음으로 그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가장 절망적일 때 나와 함께 있어주는 그런 예수님, 그리고 하늘이 막막하고 슬픔이 다가오게 될 때 나를 위해 기도해주고 계시다는 예수님, 그 예수님의 모습이 그 동창신부의 용기 있는 행동, 사랑이 담겨있는 행동을 통해서 저에게 드러나게 되었죠. 그 행동이, 그 동창신부의 모습이 지금까지도 가슴속에 남아서 아주 생생하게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15년이 지난 뒤에 후배 신부 한 명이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큰일이 생기게 되어서 큰 돈이 필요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제가 그랬습니다. 형이 돈 줄 테니까 그걸로 어떻게든 해봐. 그리고 너 형이 주는 돈은 안 돌려줘도 돼. 너 다 가져. 사제로 형이 좀 살다 보니까 이거보다 더 힘든 일들 많더라. 너 이것 때문에 무너지고 힘들어하고 그러지 마. 용기 내. 형이 기도해 줄게. 그 이야기를 하니까 그 신부가 제 앞에서 눈물을 막 글썽글썽 거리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따라서 울까봐 제가 그랬습니다. 가. 그리고 보냈어요. 그리고 나서 그동안 한 9월부터 특강 다녔던 돈, 대림 특강 했던 돈, 그거 다 모으고 그래도 돈이 부족한 거예요. 약속한 돈을 주기가. 유튜브 수익금도 보태고 그래도 돈이 부족한 거예요. 청년성서 연수 그 1월 달에 다녀왔잖아요. 그것도 보태고 합동 위령미사 드리면 교구에서 주교님이 우리 교구 신부님들한테 30만 원 줘요. 그것도 보태고 생활비도 보태고, 예. 그래도 부족한 거예요. 미사예물도 보태고. 얼마 준지 알아요? 어제 강론 때 얘기하니까 청년들이 물어보더라고요. 얼마 줬냐? 1,000만 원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선 박수 치지 마세요. 이거 박수 받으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나 천국 가서 하느님한테 박수 받을 거니까 박수 치지 마세요. 그 돈을 보내줬어요. 그리고 와서 몇 주가 지난 뒤에 그 후배 신부가 저한테 문자를 보냈습니다. 형님 정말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저도 후배들에게 형님 같은 선배 되겠습니다. 저는 그날 제 후배 신부에게 예수님이 되어줬습니다. 제 동창 신부가 저에게 보여줬던 그 예수님을 후배 신부에게도 그대로 보여주게 된 거죠. 그러면서 그 후배 신부가 용기를 내서 힘을 내서 다시 하느님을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게 저는 도와줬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들이 이웃을 사랑하고 내가 가진 것을 나누는 것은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무의미하지 않아요. 하느님이 그것을 아주 명확하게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그런 행동을 통해서 무의미할지 모르겠지만 예수님의 빛이 드러나게 되고 그 행동을 통해서 하느님을 잊고 살았던 사람들이 다시 하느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는 힘을 분명히 갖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다른 방법으로 빛을 내지 말라고 했어요. 어떤 방법이냐? 너희의 착한 행실. 너희의 착한 행실. 그 착한 행실이 무엇이냐? 하느님의 말씀이 나를 움직이게 만드는 것. 저도 사람인데요. 나 그리고 그거 다 주느냐고 지금 개털돼서 죽을 것 같아요. 아주 그냥. 죽을 것 같아요, 진짜. 없어요, 돈이 이제. 마음속에서는 어떤 유혹이 들겠어요? 돌려달라고 할까? 언제 준다고 할까? 네. 그런 유혹이 분명히 들죠. 근데 예수님 뭐라고 했어요? 달라고 하면 그냥 주고 구워주면 받으려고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겉옷을 벗어달라고 하면 속옷까지 벗어주라고 했잖아요. 저의 그 행동 한 번이 그 신부의 삶을 분명히 바꿔놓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제가 그렇게 한 게 소금이 되어서, 소금이 마치 녹아들어서 그 녹아든 음식 전체를 완전히 바꿔놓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맛이 드러나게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뭐 엄청나게 잘난 신부냐, 전 절대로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너무나 사악하고 믿음도 별로 없고 욕심도 많고 자존심도 세고, 예, 그런 신부입니다. 하지만 제 능력으로, 제가 갖고 있는 생각으로만 행동했다면 절대로 이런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느님의 말씀 안에 담겨져 있는 성령의 힘이 제 마음을 건드리고 그래서 제가 할 수 없다고 여겨지는 것을 하게 만든 거죠. 이게 여러분들 소금처럼 녹아드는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 제2독서 말씀 들어보죠. 나의 말과 나의 복음 선포는 지혜롭고 설득력 있는 언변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성령의 힘을 드러내는 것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인간의 지혜가 아니라 하느님의 힘에 바탕을 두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바오로 사도도 이야기하죠. 자신이 복음을 전한 게 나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나의 지혜로, 나의 생각으로, 나의 유능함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성령의 힘으로 이루어지게 되었다 라고 고백하고 있죠. 빛으로 살아가는 삶, 소금으로 살아가는 삶, 그 삶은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생각을 바꿔놓고 그래서 나의 삶 안에서 주님께서 정말로 값지게 바라보실 수 있는 그 착한 행실이 내 안에서 드러나게 되는 것.
그러면서 그런 나의 모습을 보고 이웃들이 하느님을 바라볼 수 있고, 그런 나의 행동이 이웃들의 마음속에 아주 깊이 뿌리 박혀서 그 사람의 삶에 녹아들어서 영향을 주게 만들고, 그 사람도 내가 한 행동처럼 똑같은 행동을 하게 만들어버리는 것. 이게 빛으로서 살아가고 소금으로서 살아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마치 제 동창 신부가 저의 보여줬던 행동이 제 가슴 속에 아주 깊이 뿌리 박혀가지고 시간이 오래 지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도 똑같은 행동을 하게 만든 것처럼요. 많은 신앙인들은 하느님의 빛을 드러내고 복음의 맛을 드러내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내가 빛나야 되는 것이고 내 삶이 더 맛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맛집에 또 가고 싶고 또 가고 싶고 하는 것처럼 나를 부러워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들, 이렇게 살아가는 길은 여러분들 스스로가 영혼의 빛을 잊어버리는 길이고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담아두신 그 구원의 맛을 잃어버리게 되는 그런 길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빛을 드러내고 있나요? 인색함의 빛, 욕심의 빛, 나밖에 모르는 빛, 손 하나 꿈쩍하지 않는 빛, 비난의 빛, 이런 빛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혹시라도 어떤 맛이 여러분들의 삶 안에 담겨져 있습니까? 돈에 대한 욕심, 내가 원하는 것만 하려는 이기심, 그런 게 나의 삶 안에 그 맛으로 담겨져 있습니까? 아니면 주님의 말씀이 내 삶에 담겨져서 복음의 맛이 드러나고 그래서 나의 행동이 바뀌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빛이 나의 삶 안에서 드러나고 있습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많은 돈을 줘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 험담하는 자리에서 칭찬을 할 수 있는 용기, 불친절한 모습 속에서 내가 먼저 미소로 다가갈 수 있는 용기, 절망에 빠져 있는 사람을 봤을 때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마음, 무엇인가 내가 함께 해줄 수 있는 것, 그런 것들을 통해서도 주님께서는 당신의 빛을 드러내고 당신 복음의 맛을 우리들 안에 드러내실 겁니다. 바닷물이 염분이 몇 프로인지 아세요? 3%입니다. 3%. 그 3%의 염분이 온 바다를 다 짜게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3%의 그 소금의 맛을 내려고 한다면 우리들의 살아온 온 인생 전체가 다 짠맛을 내겠죠. 그리고 내가 살아가고 있는 그 삶의 자리가 온통 복음의 맛을 드러내게 되는 그 신비가 주어지게 되겠죠. 이번 일주일 동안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들, 주님의 빛이 되어 주십시오. 복음의 맛을 드려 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을 바라보는 이웃들이 여러분들의 그 착한 행실을 바라보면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기억하고 아버지를 찬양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우리 모두 주님께 다시 다가갈 사람들입니다. 하느님께 가는 여정이라면 지금 내가 인색하게 여기는 그 마음, 나밖에 모르는 그 마음, 그 마음이 내가 그렇게 움켜져 봐야 하느님께 가는데 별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이 분명한 사실도 기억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느님의 빛, 하느님의 맛을 드러내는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한 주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도 분명히 우리가 그 선택을 하려고 하면 축복해 주실 겁니다. 숙제 드릴게요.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 빛과 소금이 되기, 이게 숙제입니다. 네. 그래서 배우자에게 대화도 한번 해보시고, 내가 빛이 되어주기 위해서, 내가 녹아들기 위해서, 또 이웃들에게 하느님 말씀도 좀 실천해 보시고, 또 뭐가 됐든지 간에 하루에 하나씩만 빛이 되던 소금이 되던, 네. 좀 외로워 보이는 이웃에게 다가가서 대화도 좀 한번 해보시고, 좀 나눔도 좀 실천해 보시고, 하루에 한 가지씩만 빛과 소금이 되기 위해서 한번 노력하는 한 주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의 빛이 사람들 앞을 비추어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 아멘.